자, 빨랑 가자.
신난당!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신난당, 신난당, 신난당. 아유, 까비. 아, 우리 키스미도 나보다 아라를 더 좋아했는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치. 아라 방송하면은 키스미가 그냥 별풍선 엄청 많이 줬는데. 그리고 오빠는 질투만 하고, 그지. 아, 오빠 질투만 하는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못 따라잡을걸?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아티 그랬어? 좋아, 좋아.
내가 먼저 갈 거지롱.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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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인생엔 변하지 않는 게 딱 세 가지 있지.
야쏘!
명예, 죽음, 그리고 숙취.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야, 잭스 지금 왔어.
첨벙 첨벙.
그게 나의 구원. 안 돼! 어씨, 두 대나 맞았어. 네, 저 서든 했었고요.
준비됐어.
어, 개 아픈데?
자, 빨랑 가자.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육지다.
마른 하늘을 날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망했다! 잘가. <laughs> 잘가. 야스오가 그렇지 뭐. 그지? 야스오가 뭐 쌍버프 먹어봐야지 뭐. 야스오가 쌍버프 먹으면 뺏으면 되고. 자, 스물일곱 살입니다.
적을 처치,
나이스! <laughs> 카직스 망했어. 세림이 별풍선 일, 이, 오, 삼 개월! 새 그녀가 또 떴습니다. 그녀 떴어. 야, 이거 기저귀 값에다가 이거 뭐까지 추가하냐 이거. 기저귀에 우주복. 헐! 헐, 세림아 이거 장난 아니다. 야, 이거 두 달 복귀 선물 치고 너무 크다. 와, 자, 세림 장난 아니다. 나 진짜 허벅지, 진짜 저 팬티만 입고 있는데 허벅지에 소름 돋음. 헐. 헐, 개소름.
적을 처치했습니다.
헐. 와, 세림아 너 짱이다. 세림아 너 하나도 안 변했다, 클래스가. 어떡하면 좋아. 와, 세림아 진짜 고마워. 오빠 방송 잘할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기쁨이 태어나도 잘할게. 그러면 됐지? 와, 저 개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공일사, 난 이공일사는 상상도 못했다, 진짜로.
죽어라! 아, 안 죽었어! 아! 아, 진짜 너무 아깝다. 우와, 세림은 짱이다. 나 감, 감격이 아직도 가시질 않네. 와, 대박. 감동이 아직 가시질 않아.
안무형.
정말 고마워. 어, 예, 애기 생겼어요. 우리 기쁨이가 효자예요. 우리 기쁨이가 참 효자야. 우리 애 엄마 괴롭히지도 않고. 보통은 되게 진통도 심하고 되게 괴롭다던데, 아라는 입덧만 심했지 그 뒤로는 우리 기쁨이가 하나도 안 괴롭혔거든요. 그래서 효자인데 우리 세림이가 또 하, 진짜 개감동. 세림이 바쁘대. 일하느라 바쁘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아는 척을 못한대. 이해 부탁. 분만 예정일이 내일 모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야, 세림이 버프 봐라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세!
헤엄쳐 갈까나? 내가 먼저 갈 거지로.
네, 아들이에요. 와, 이 감동을 뒤로 한 채 다시 게임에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스오가 씨에스가 하나 많네요, 저보다. 재간둥이가 딜로 들어가야 되는데 재간둥이가 딜로 안 들어가네요. 아, 오빠가 잘 챙겨줄게 진짜. 우리 세림이 말 잘 들을게.
Oh my god. 아.
학살 중입니다.
신기한 거 보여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잔나가 가도 지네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이제 템도 어느 정도 나왔겠다. 야스오 골로 보내는 건 일도 아닌데. 에, 반갑습니다. 세리마 이겼다! 애들 오픈이래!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
네, 저희 열혈 팬들 저희 집에 많이 놀러 왔었어요. 결혼식도 와주고. 이거 일반 게임 아닙니다. 랭크 게임이에요, 랭크 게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뭐 하는 걸까요? <laughs> 알리 짱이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알리 왜 죽으러 가?
적 더블 킬.
알리 죽으러 갔어요. 멍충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지만 야스오가 쌍버프가 됐다는 사실. 그 말인 즉슨 내가 다시 쌍버프를 가져온다는 소리지.
아, 야, 오픈인 줄 알았더니 오픈 아니래.
학살 중입니다.
낚였어, 얘들아. 그래, 아티도, 아티도 달, 아, 달래를 아라만 좋아했잖아. 아티야. 어떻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야! 아니, 웃기는 짬뽕이네, 이 새끼. 내 쌍버프를.